네, 반갑습니다. 밤이 늦었죠? 12시. 아니, 대한민국이 이렇게 늦게 하는 락페가 또 있을까요? 몇 시부터 시작한 거예요? 5시부터? 원래 이렇게 해야 돼. 막 락 페스티벌을 낮 12시부터 하면 너무 덥잖아요. 그죠?
그때 일어나야 되는데. 그때 일어나서, 네.
그러니까 그때는 사실 그때 이 닦는 시간인데
그렇죠. 딱 점심 먹고 이제 하루를 시작해 하는 사람들인데.
3시쯤에 슬슬 나와가지고 원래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죠. 정말 좋은 락페네요. 네. 여기 저 뒤에까지 막 돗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도 너무 보기 좋아요.
여러분들 앉아있으면 춥지 않아요? 지금 날씨 좀 추운데? 아까 대기실에 잠깐 앉아있었는데, 아니 서서 뛰시는 분들은 안 추울 텐데 그래도 여긴 또 다닥다닥 붙어있잖아요 지금. 춥다고요? 얼른 집으로 돌아가세요. 자, 다음 곡. 안 틀렸어, 안 틀렸어.
하나도 안 틀렸어.
네. 저희 사실 지방 갈 때마다 이걸 좀 바꿔서 해야 되나, 다른 곳에 갈 때마다 이거 바꿔서 해야 되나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바꾸니까 훨씬, 그리고 오늘 가사랑 느낌이 좀 잘 맞았던 것 같아요. 별은 보이지 않지만, 예. 여기가 너무 밝아서 그래.
고맙다! 고맙다!
카사노바다, 카사노바. 여자 잘 꼬시겠다.
<laughs> 카사노바래. 별 안 보여도 돼요. 여기 별천지네, 이렇게.
어디요? 어디 말씀하신 거예요?
잘 찾아봐요.
난 똥밖에 안 보이는데.
뭐라고? <laughs>
아니, 얘가 똥이라고요.
아, 그래요.
아닙니다, 여러분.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대요.
별똥별 얘기하는 거잖아, 너.
아.
아니, 난 근데 진짜 얘 보고 똥이라고 한 거야.
그래?
네.
알았어.
나한테 그래. <laughs>
자! <clears throat> 자, 다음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곡은요, 비바 청춘 들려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밤 12시에 노래하는 게 진짜 오랜만이에요.
그렇죠. 잘 안 하죠, 원래? 네.
노래방 갔을 때 빼고, 보통 이제 옛날에 클럽에서 할 때, 그때는 이제 막, 그 옛날에 그 사운드홀릭에서 그 Dance with Rock 그런 건 이제 12시 넘어서 했었거든요.
네. 홍대에서.
아, 홍대에서. 이제 그때 생각이 나네. FF에서도 막 그런 거 했었는데.
맞아요.
예. 여러분 클럽 많이 다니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DJ 춤추는 클럽 말고 밴드 나오는 클럽. 오. 다 되게 어디세요? 춘천? 다 서울이야? 되게 많은 곳에서 오셨네요.
그럼 여러분 오늘 마지막 타임까지 계속 다 남는 거죠? 아, 대단하다 진짜. 내일도 하잖아요 이거. 아, 그럼 밤새고 여기서 바로 또 내일 하면 되는구나.
여기서 그냥 자도 돼요? 운동장에서?
입 돌아가, 입 돌아가. <laughs> 구하나서 걸려.
알아서.
안 돼, 안 돼.
같이 자자고요?
근데 야외 취침 멋있긴 하겠다. 느낌은 있다. 자, 저희는 다음 곡을 이제 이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낮엔 사람 되게 많았나요? 아, 그건 아니었나요? 왜냐면 오늘이 금요일이잖아.
불금.
아, 불금이구나, 불금. 여러분 잘 선택하셨습니다. 정말 이렇게 밴드와 함께하는 불금을 택한 여러분들 너무 멋있고, 네. 예? 이제 된 거죠. 빡빡하다, 사람들. 12시 지났다고 토요일이라고 그렇게 30분 지났어요, 지금. 아, 장난 아니네. 다음 곡! 요즘 젊은 것들. 들려드리겠습니다. 나는 5시부터 계속 있었다.
접어, 그러면.
5시부터 계속 했다, 저거.
5시 접어. 남자 접어.
1시?
1시?
왜요? 할 일이 없어요? <laughs> 왜 1시부터 있어요? 뭐 하러? 사람 많은 줄 알고? 근데 와보니까 어땠어요?
<laughs> 아니, 제일 앞에 있네, 진짜 거의.
아, 그래서 그때부터 앞자리를 떠나지 않고 있구나.
얼굴이 까매요, 지금 진짜.
대단하다, 대단하다. 지금
선크림, 예?
빨개졌어, 얼굴이.
그러니까 선크림 못 바르셨죠? 그렇구나. 죄송해요.
선크림을 2시간마다 하면서 더 발라야 돼요. 그래야지 자외선이 완벽하게 차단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맞아요.
네. 뿌리는 거 쓰세요? 아니면 바르는 거 쓰세요? 요즘 백탁현상 나오는 거 약간 아니죠. 오케이. 요즘 좋은 게 많이 나왔더라고요. 네.
엄청 많이 발라야 된다.
바형으로 이렇게 바르는 것도 있고 뿌리는 것도 있고 좋더라고요. 네, 여러분 자외선 차단제 많이 잘 바르시고요. 내일도 또 오실 거니까 갑자기 월요일날 학교 갔는데 친구들 야, 너 농활 갔다 왔어? 이러면은 <laughs> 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자외선 차단제 잘 바르시고 이쁜 피부 계속 가꾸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곡 이어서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선글라스 Rock to Me 이어서 들으셨고요.
아, 여기 여러분 용파리 닭갈비 아세요? 거기 저희 어제 갔다 왔거든요. 어제 저희 리허설하러 여기 왔었는데 거기 한번 검색해서 한번 가보세요.
아니, 검색하지 말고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어디 있는지 모르시니까.
위치만 검색하시고 거기가 어떤 곳인지 알지 못하고 가셔야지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알고 가셔야 되는 건 정말 맛있어요. 진짜로 맛있어요. 맛집이고.
일단 맛집인데 거기에 이제 사장님이 너무 유머 감각이 뛰어나셔가지고 당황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당황했냐면, 아, 저기 사장님 앞치마 어디 있어요? 그러면 이제 보통 아, 저기 있습니다. 아니면 제가 갖다 드릴게요. 뭐 이렇게 보통 말씀하셔야 되는데 그 사장님은 그 앞치마 어디 있어요? 저기 있잖아. 그렇게 말씀하시고 또 재흥 씨가 또 이제
네?
성대모사 되게 잘하시거든요.
아니, 성대모사는 아니고 아주머니세요. 아주머니신데 저희한테 처음 이제 직접 건넨 말씀이 이제 여기 딕펑스 씨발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욕쟁이 할머니. 아 진짜 완전.
근데 너무 정이 넘치시고 제가 그런 집을 처음 가봤거든요.
예.
네.
진짜.
처음에는 진짜 저희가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
아 진짜로.
진짜 약간 좀 멘붕 와가지고
방금 제가 따라했을 때 여러분 어? 이러셨잖아요. 저희도 딱 그랬어요. 어?
<laughs> 에? 그래서 아, 사투리 억양이 세신가?
그렇죠.
그래서 아, 이게 우리가 말을 잘못 들었나? 막 이랬는데 아니더라고요. 네, 그건 시작에 불과했거든요. 네.
맞아요.
아무튼 근데 굉장히 진짜 옆에서 되게 뭐 요즘 유행하는 츤데레, 예.
아 친데.
아, 맞아요.
물을 내가 먹다 놓으면은 물을 바로 따라주시고 되게 어울리지 않게. 예.
근데 이제 남기면 죽여버린다 그러고 소화가 안 돼 이제.
예. 이거 많이 순화된 말이에요. 남기면 죽여버린다, 순화된 말입니다.
예. 순화된 말이에요.
네. 아무튼 굉장히 유쾌한 곳이고 맛도 있으니까 여러분 용파리 닭갈비 가서 딕펑스 소개로 오셨다고 한번 말씀해 주시면은 더 구수한 얘기를 들을 수 있을 거예요.
딕펑스 때문에 왔어요. 그러면 아 그 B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아마도 그렇지 않을까. 아무튼 거기 한번 꼭 가보시고 저희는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정말 대단하시네요. 정말 늦은 시간까지 멋있고 정말 존경합니다. 네, 너무 멋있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했고요. 저는 마지막 곡으로 좋다 좋아라는 곡 들려드릴 거예요. 제가 너무 좋아 네가 아무 생각 안 다 같이
네, 너무 좋아 네가 아무 생각 안 나.
한 번 더! 너무 좋아 네가 아무 생각 안 나.
네, 너무 좋아 네가 아무 생각 안 나.
굉장히 쉽습니다, 여러분. 이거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정말. 그리고 또 저희가 중간에 어깨춤 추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도 지금 뭐 뒤에 앉아 계신 분들도 앉아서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팔만 움직이면 되기 때문에 다 같이 해주시면 저기 손을 흔들어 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어깨춤을 따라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저희는 마지막 곡 좋다 좋아 들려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시간이 넘어갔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1.5배 빠르게, 1.5배 빠르게 해서 더 신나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이번 곡은 아시발꿈이라는 노래거든요. 그냥 하다 보면 아시발꿈 여기서 하면 되겠구나 느낌 오실 거예요. 그때 그냥 아시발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오늘 감사하고 밤 늦은 시간까지 체력 잘 안배하시면서 재밌게 노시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밴드 딕펑스였고요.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봐요. 안녕!